그날 아침 평소처럼 일찍 일어났습니다. 몸 상태도 괜찮았고 예약한 건강검진 날이라 오히려 기분이 조금 가벼웠죠. 전날 밤 공복 유지하라는 말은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밥도 일찍 먹고 새벽까지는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. 근데 속이 살짝 쓰리더라고요. 그래서 물 한 잔, 그게 시작이었어요. 잠도 잘 안 와서 우유 조금 데워 마셨습니다. 아침에 혈압약도 하나 삼켰고요. 그게 뭐 대수냐는 마음이었죠. 검사 당일 병원에 도착해 대기실에 앉았습니다. 간호사가 뭔가 설명을 해줬는데 사실 잘 안 들렸어요. 마스크 너머로 말하니까 더 희미하게 들렸고 뭘 물어볼 사람도 없었어요. 자식도 없고 가족한테 물어본다고 해도 그 정도면 괜찮지 않아? 물을 마셨다고 무슨 상관이야? 이렇게 넘겼을 거예요. 이제 곧 이름이 불렸고 진료실에 들어갔습니다. 의사 선생님이 저를 바라보며 차트를 확인하고 조용히 물었습니다.
혹시 어제 뭐 드셨어요?
그 말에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잠깐 생각했습니다. 뭘 먹었지? 물, 우유, 약. 그런데 선생님은 말하셨습니다.
이런 내시경 검사는 위가 완전히 비워져 있어야 해요. 우유는 안 되고, 물도 안 되고, 약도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. 오늘은 검사를 못 하겠네요.
그 말에 말문이 막혔습니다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건지도 모르겠고 왜 이렇게 복잡한지도 모르겠고 그저 멍해졌어요. 결국 저는 검사를 못 받고 돌아왔습니다. 집에 와서 조용히 앉아 예약 문자와 안내지를 다시 봤습니다. 검진 전날 저녁 9시 이후 금식, 검진 당일 아침 공복 상태 유지, 딱 그렇게만 써 있었어요. 우유는, 물은, 약은 정확히 뭐가 안 되는지 적혀 있지 않았어요. 저는 그날 깨달았어요. 우리는 공복이 뭔지 알고 있어요. 하지만 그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, 그리고 들리지 않는 설명, 그리고 혼자 판단해야 하는 상황, 이 모든 게 실수를 부릅니다. 혹시 이 실수 당신도 했던 적 있나요? 정답은 바로 공개할게요. 그 전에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. 위내시경을 포함한 공복 검사 전엔 절대 마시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물 한 잔조차 안 되는 검사도 있어요. 우유나 주스처럼 소화가 필요한 음료는 절대 금지입니다. 위장약, 진통제도 검사 전에는 위험할 수 있어요. 특히 공복 시간은 8시간 이상, 전날 저녁 7시 이후엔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. 이건 병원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꼭 전날 간호사에게 확인하세요.
귀가 잘 안 들린다면 다시 물어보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. 기억이 가물가물하다면 자녀나 주변에 꼭 확인해달라고 요청하세요. 저처럼 혼자 판단하고 혼자 다녀오고 혼자 재검 예약하고 그러지 마세요. 이 영상 꼭 저장해 두시고 검진 앞둔 지인에게도 공유해 주세요. 건강은 정말 작은 실수 하나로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그 실수 하지 않으실 겁니다.